어, 안녕하세요, 문츠입니다. 자, 저희가 성수동에서 어, 한 삼 주 정도 장사를 했었는데요. 팝업을 했었죠. 그런데 뭐 저희 문츠 바베큐 문제는 아니고 이 장소 자체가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어져 가지고 저희가 여기서 삼 개월 정도를 생각을 했었는데 어, 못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참 아쉽죠. 저도 정말 아쉽고, 보면은 뭐 이렇게 어, 뭐 어느 정도 정리가 다 끝난 상황이고요. 그래서 제가 뭐 공지를 빠르게 드릴 수 없던 것도 어, 이렇게 문제가 생긴 걸 인지하고 나서 음, 코로나 공지 올렸을 때는 제가 인지를 못했었는 상황이고요. 어, 이 문제를 인지하고 나서는 제가 빨리 다른 장소들을 많이 알아보려고 정말, 어, 정말 밤낮 없이 집에도 못 들어가고 많이 다녔거든요. 그래서 저도 나름 좀 시-, 정말 바쁘게 힘들었고, 그래서, 어, 어떻게 하다 보니 또 좋은 소개를 받아서 이태원으로 가게 됐거든요. 음, 네, 이태원으로 가게 됐어요. 성수에서 이태원으로 이전하게 됐고, 이태원 브루독이라는, 어, 이렇게 영국 스코틀랜드 브랜드와, 어, 맥주와 바베큐가 워낙 또 잘 어울리니까 이번엔 팝업 매장이 아니에요. 팝업 매장이 아니고 그냥 일반 매장, 어, 콜라보, 콜라보 스토어, 어, 요런 느낌으로다가 같이 협업을 하게 됐습니다. 문츠 바베큐와 브루독이. 어, 그래서 뭐 또 다른 정확한 공지나, 어, 정말 디테일한 일정은 또 브루독 대표님들과 또 이렇게 많은 논의, 논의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빠르면은 다음 주나 최대한 빨리 오픈이 가능할 것 같아서, 어, 그 장소를 선별한 거고요. 뭐 또 이태원에도 다른 재밌는 집들이 많긴 하지만 또 문츠 바베큐도 문츠 바베큐만의 특색이 있다고 생각하니까, 어, 이태원으로도 좀 많이 놀러 와주시고 저랑 인사 나눠주시고, 제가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막, 어, 이 장사할 때 하루하루 정말 테스트 받는 기분이었어요. 저 혼자 음 맛있는 척 하면서 막상 손님들 와서 먹어봤는데 이거 맛없니 저쩌니 이러면은 저도 정말 큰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항상 매일매일이, 어, 정말 시험인 느낌으로 항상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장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막 항상 웃으면서 손님을 못 받았던 적도 있는 것 같고, 어, 그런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태원점 오픈했을 때는, 어, 좀 더 프로페셔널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정말 자세한 공지는 저희가 거기 인테리어가 빨리 끝나는 대로 다시 올리도록 하겠고, 어, 절대 이 주 이상은 안 넘어가도록. 자, 오늘이 지금 촬영한 날짜가 십사 일인데, 음, 십사 일 기준으로 뭐 한 일주일 정도 후에, 그러니까 뭐 한 이십 일 정도 근처에서, 어, 확실히 오픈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이십이, 이십일 일, 이 일 뭐 요 정도에, 음, 오픈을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또 좋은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